지금은 어떻냐? 네, 이젠 많은 분들이 높은 가격에 매입을 해서 이제 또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지금 할부사에서 지금 눈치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재갱신을 너무 많이 하고 판매가 안 되고 지금 순환이 안 돼. 그러니까 순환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순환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불안하다. 이거 이러다 또 재고군이 또 터져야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g90 지금은 구입하기에는 나쁘지 않다. 최소 손해는 안 본다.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 상황은 이렇고 앞으로 예측은 대략 요 정도 될 것 같다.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시작가는 4,660만원, 매매시장 시세 5,600만원 가량, 예상가는 4,900만원 중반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예상가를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4,680만원 낙찰받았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죠. 바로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 대기업 사설 경매장에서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 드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설명해 드릴 거고요. 지금 중고차 시장 현 상황은 어떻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이 일반인 분들이 못하는 대기업 사설 경매장을 저 문차사가 어떻게 하면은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받아들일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설명해 드리고 시스템 안내 절차 이런 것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하고 저하고 대화 나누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이 경매 시스템 낙찰 후기를 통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본격적으로 설명해 드리기에 앞서 간단하게 먼저 현 상황, 중고차 시세 현 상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낙찰 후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낙찰 후기 보시면은 경매에 대해서 거의 다 아실 수가 있고요. 아, 나도 한번 중고차 대기업 사설 경매장으로 한번 구입을 경매 대행을 통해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실 겁니다. 그러면은 현 상황이 어떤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12월 달부터 2월 달, 3월 달까지 굉장히 바빴습니다. 진짜 말도 못하게 바빴어요. 왜 바쁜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이제 보시는 게 이번에 낙찰받은 g90 차량입니다. 네, 이제 출고하기 전에 사진 찍은 거고요. 번쩍번쩍하니 너무나 보기 좋죠. 네, 물론 일반인 분들이 구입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문차사가 대행을 통해서 이렇게 낙찰 받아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건 낙찰 후기에 좀 후반부에 중반부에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맨 처음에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경매 매뉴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관심 차량 이렇게 출품번호 찍어주시면은 상세 정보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왜 엄청 바쁘고 인기가 많았냐면은 여기 이제 보시면은 네, 이 차량에 대한 상세 정보 보내드렸죠. 그리고 시작가는 4,130만 원이에요. 그리고 매매 시장 시세는 5,500 초반가량. 네, 요렇게 매매 시장 시세표도 찍어드려요. 참고하실 수 있는 예상가는 한 600가량 정도 뺀 가격에 4,900 초중반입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어요. 이러면은 네, 이제 경매 수수료를 포함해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으니까 제가 추천을 해드린 거예요. 요 가격에 낙찰받으면 굉장히 좋다. 저는 그런 마지노선을 잡고 예상가를 잡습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고요. 매매 시장도 매도비나 알선비 당연히 내죠. 네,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시작가는 4,660만원, 매매 시장 시세 5,600만원 가량, 예상가는 4,900만원 중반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예상가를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제가 이제 여러 장의 사진 다 찍어드리고 점검 의견도 다 남겨드리는데 얼마에 낙찰받았는지 한번 보시죠. 여기 이제 보시면은 4,680만원에 낙찰받았어요. 4,680만원. 네, 출품번호 2113번이죠. 이거 외워두세요. 네, 그리고 2월 16일날 낙찰받았습니다. 네, 재고공용으로 혜택 많은 분들이 받으셨어요. 12월 달부터 2월 달까지. 네, 이런 재고군용 어떻게 하면은 저렴하게 왜 낙찰받았는지 이런 것도 알려드릴 겁니다. 2월 16일 2113번입니다. 네, 여기 있죠. 2113번 시작가 4,660만원, 예상가 4,900이었죠. 그리고 시세 5,600만원이었습니다. 이때 가량에 이때 4,680만원에 낙찰받았어요. 네, 진짜 저렴한 거죠. 네, 제가 시세가 한 5,600만원 가량 한다라 그랬는데 4,680만원에 낙찰받았으면은 아, 진짜 말도 못하게 저렴하게 싸게 낙찰받았잖아요. 제가 이러니까 안 바쁘겠습니까? 예, 낙찰받으신 분들이 또 주변 분들한테 엄청 소문을 내요. 왜 그럴까요? 예, 당연히 좋으니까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술자리에 갔어요. 술자리에 갔는데 나 g90 샀다 이렇게 또 자랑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면은 말로는 안 하더라도 네, g90 끌고 와서 은근슬쩍 보여주겠죠. 오, 너 차 바꿨어? 와, 좋다 이러면은 한마디를 하겠죠. 사실 중고차 소개하기 쉽진 않지만은 네, 근데 이렇게 싸게 낙찰받고 차 타는데 만족해요. 그러면 당연히 소개해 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네, g90 보증기간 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차 성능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경매 시스템 아시면은 차 성능이나 이런 것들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때 이렇게 이제 저렴하게 낙찰받는 퍼포먼스 기간은 끝났다라고 제가 말씀은 드릴게요. 그런 내용이 왜 그런 건지에 대해서 이제 또 본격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어쨌든 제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바빴다. 네, 요걸 설명해 드리고 싶었고요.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g80 영상을 12월 달쯤인가 올린 게 있는데 그게 조회수가 조금 나왔습니다. 뭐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그런데 저는 낙찰 후기 위주로 이렇게 올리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높지가 않아요, 조회수가. 네, 그런데도 조금 바쁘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재구입권 고객님분들도 있고 저는 이렇게 꾸준히 열심히 일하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함이지, 조회수 이렇게 막 해봤자 조회수 많이 나오고 뭐 이러면은 제가 힘들어서 못해요. 경매장에서 찍으면은 현장감도 있고 뭐 경매 시세 설명하고 이러면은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그러면은 구독자 수도 조금씩 막 더 많이 늘어나긴 하는데 그렇게까지 못하겠어요. 어차피 제 몸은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딱 이게 좋아요. 그러면은 이때 엄청 싸게 낙찰 받았죠. 12월, 1월, 2월 달에. 네, 그럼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네, 궁금하신 분들은 네, 그 12월 달 그 영상 제가 링크 같이 띄워놓을게요. 본문이랑 댓글에다가 띄워놓기도 할 거니까요. 네, 영상 상단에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왜 싸게 낙찰됐는지 그런 것도 보시면 되는데 지금 넘기지 마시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그냥 과거에는 그냥 이랬구나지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쨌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저희는 중고차 구입하려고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 상황과 앞으로의 상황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보고 같이 대응하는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영상 킨 거예요. 이때 당시에는 재고금융이라고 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딜러분들이 매입을 하려면 할부를 껴야 돼요. 네, 이게 한두 푼짜리 물건이 아니잖아요. 중고차라는 게 뭐 10,000원, 20,000원 이런 게 아니고 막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4천만 원 이러는데 자기 돈 주고 구입하는 딜러분들 많이 없습니다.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할부를 이용해서 할부피도 내고 이렇게 하는데 이 재고금융이 3개월에 한 번씩 갱신을 해야 돼요. 그런데 12월 달, 뭐 11월 달 이때 재고금융이 막 터지면서 앞으로 대출 실행을 안 해주겠다 이렇게 나온 거죠. 네, 그리고 재갱신도 안 해주겠다 이러니까 많은 딜러분들이 매입도 못하고 기존 차를 빨리 처분하기 바빴어요. 그냥 처분하는 게 아니라 떨이식으로 네, 마이너스 손해 많이 보면서 막 했었어요. 그래서 처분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판매가가 이거면은 매입가는 이거였어요. 예전에는 그 폭이 요 정도로 짧았다라고 하면은 뭐 이때 당시는 엄청 컸기 때문에 그래서 뭐 말도 못하는 가격에 엄청 싸게 저렴하게 낙찰받아 드렸어요. 그러니까 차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폭이 엄청 컸기 때문에 제가 이때 당시에는 g90, 뭐 G80, K9 요렇게 이제 좀 묵직묵직한 가격적으로 묵직한 차량들 위주로 많이 후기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혼나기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뭐 경차나 뭐 소형차, 중형차, 준중형차 이런 건 안 올리냐 이런 댓글도 있었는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좀 더 혜택 많이 받을 수 있으신 분들께 좀 도움을 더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런 것들 영상에 제가 이제 G80 낙찰후기 올리면서 그런 내용들 상세하게 잘 제가 풀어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나중에 끝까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굳이 안 보셔도 돼요. 그냥 이 영상만 끝까지 보셔도 충분합니다. 어쨌든 지금 현 돌아가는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이제 또 알려드릴게요. 네, 이제 과거를 설명을 해드렸고 지금 이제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은 살짝 정체기가 있었어요. 7월, 8월은 좀 그나마 괜찮았고요. 3월, 4월, 5월, 6월 이때는 좀 정체기가 있었어요. 경매장의 정체기라고 하죠. 저는 이때 좀 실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아, 진짜 말도 못하게 바빴어요. 진짜 12월부터 2월까지 말도 못하게 바빴기 때문에 이때 조금 괜찮았습니다. 조금 그나마 실수가 있어서. 네, 이때는 진짜 밥도 못 먹었어요. 12월 달부터 2월까지는. 제가 신기하게도 12월 달에 미리 예측을 한 게 있었어요. 뭐냐면은 이 재고운용이 이제 풀리면은 그 몇 달간 일 못하신 분들이 매입을 많이 할 거다, 무리하게. 그러기 때문에 정체가 생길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신기하게 소름 돋게도 지금 그게 딱 맞아 떨어져 가고 있어요. 지금 뭐 한 3월, 4월, 5월 달에는, 6월 달에는 아무래도 많은 딜러분들이, 우리나라의 딜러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거든요. 네, 그런 분들이 몇 달 동안 매입 못하고 이러다가 재고용이 어느 정도 풀리니까 지금 막 매입을 엄청 한 상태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어떤 문제가 또 발생이 될까요? 매입을 엄청 많이 했어요. 네, 그러면은 서로 다 매입하려고 했어요. 그러면은 중고차 매입 가격이 올라가겠죠. 판매가는 큰 변동폭이 없는데 매입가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조금 한가하다라고 했죠. 조금 쉴 수 있는 기간이, 에너지 충전 기간이 있어서 내심 좋았습니다. 네, 그래도 실적은 계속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네, 그래도 요 매매 시장 판매가보다는 저렴하게 낙찰 받을 수는 있으니까 이 간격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계속 일했습니다. 한 달 정도, 그냥 보름 정도라도 조금 쉬고 싶었는데 끝까지 계속 일을 했습니다. 네, 어쨌든 이때 뭐 3월부터 뭐 6, 7월까지는 그냥 그랬다라는 거, 정체성이 좀 있었어요. 매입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냐? 네, 이젠 많은 분들이 높은 가격에 매입을 해서 이제 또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지금 할부사에서 지금 눈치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재갱신을 너무 많이 하고 판매가 안 되고 지금 순환이 안 돼. 그러니까 순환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순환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또 불안하다. 이거 이러다 또 재고운이 또 터져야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어요. 이제 딜러분들도 예전에 재고운용 이런 무서운 맛을 봤기 때문에 이제는 매입을 조금 살짝 꺼리려고 해요. 높은 가격에 매입해봤자 좋을 게 없다라는 거를 이제 알고 있는 거죠. 이 재고운용 터졌을 때도 그 전에도 좀 심각한 거품이 많이 껴 있었어요, 중고차가. 왜 그럴까요? 일단은 코로나 사태 이후로 네, 신차가 많이 안 나오고 신차 대기기간이 엄청 길어졌죠. 그래서 중고차 거품이 진짜 어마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높은 가격에 매입한 차량들이 이게 갱신이 안 되는 거예요. 판매가 안 되는 거예요. 판매가 계속 떨어지고 있지. 그런 상황에서 눈물을 머금고 손해를 보면서 팔았는데 이게 또 반복이 될 것 같으니까 지금 매입하는 걸 조금 꺼려하는 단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G90을 올린 거예요. 차값이 좀 묵직한 거를 한번 올려봤습니다. 이해가 가시죠? 제가 왜 이 영상을 찍고 있는지요. 그래서 이 G90 지금은 구입하기에는 나쁘지 않다. 최소 손해는 안 본다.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런 내용들을 상세하게 얘기하진 않았어요, 그 전에는. 그런데 지금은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지금 경매장에서 구입하는 거 나쁘지 않다. 네, 요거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제 경매 시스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예측을 하자면은 이제는 재고운용 뭐 요거 제가 뭐 어떻게 뭐 예측을 어떻게 뭐 쉽게 판단을 하겠습니까? 뭐 판단하면은 안 되지만 대응은 하자 이거죠. 제가 봤을 때는 이 금리가 떨어지진 않을 것 같잖아요. 근데 누가 봐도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예측으로는 누가 봐도 떨어지진 않을 것 같고, 이 금리는 계속 오를 것 같고, 요 대출 규제 좀 어느 정도 좀 생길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뭐 이제 갑자기 팍 생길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이 상황 이대로 당분간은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쁘지가 않다라는 거. 근데 금리는 계속해서 오를 것 같죠. 재고운용처럼 이렇게 극단적으로 막 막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금리는 계속해서 오를 거예요. 네, 그러면은 중고차 딜러분들이 매입을 하는데 부담을 크게 느낄 거라는 거죠. 차값 낮은 거는 부담을 안 느끼겠지만 이렇게 이제 차값이 묵직한 G90이나 K9, 네, G80, 뭐 EQ900이나 아니면은 비싼 수입차 이런 것들은 부담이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저희는 그런 걸 노리자라는 거죠. 당분간은 이런 게 재고운용 사태가 또 발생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올해는 이런 게 터지지 않을 것 같으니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래서 이런 내용들을 알고 중고차 구입하는 거랑 모르고 구입하시는 거랑은 천지 차이 아닐까 해서 같이 지식을 뭐 나누고 뭐 이런 지금 현 상황은 이렇구나 이렇게 알고 구입하시는 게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죠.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 상황은 이렇고 앞으로 예측은 대략 요 정도 될 것 같다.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바로 본격적으로 네, 제네시스 G90 낙찰받은 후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이 영상 지금 되게 길잖아요. 네, 그래도 끝까지 이 영상 다 보신 다음에 낙찰 후기 영상까지 보신 다음에 중고차 구입하시는 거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랑 블로그, 밴드들 운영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를 마케팅으로 하고 있는데 블로그랑 유튜브는 낙찰 후기 해서 저 문차사가 어떻게 일을 하고 있고 경매 장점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밴드는 네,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이 리스트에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네, 중고차 시세 가격 참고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밴드는 어떻게 가입하는지 영상 후반부 정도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는 게 이번에 낙찰받은 G90 차량이고요. 이 낙찰후기는 제가 좀 빠르게 넘기도록 할게요. 왜 그러냐면은 이 낙찰후기 알려드리기 전에 이미 <laughs> 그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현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빠르빠르게 넘길게요. 네, 요 차량을 낙찰받았고요. 출고하기 전에 이렇게 찍었습니다. 번쩍번쩍하니 보기 좋죠? 이거 참고하세요. 네, 경매장에서는 막 주행했던 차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먼지나 이런 것들 좀 끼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다 저렇게 이쁘게 복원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저한테 전화문의 이렇게 주시면은 제 명함하고 경매 매뉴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매뉴얼 보시면은 경매에 대해서 거의 다 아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경매 리스트 보내드려요. 리스트 보는 매뉴얼 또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리스트에는 뭐 가격, 차량 정보 뭐 이런 거 다 나와 있으니까 관심 차량 이렇게 두 대 찍어주셨는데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잠시만요, 상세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답변 달아드렸죠. 이렇게 이제 성능지하고 왜 이제 차량 스펙에 대해서 뭐 외관 내부 어떤지 이런 것들 경매장 사이트에 제가 방문을 해서 다 찍어드리고 있어요. 일반인 분들은 경매 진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 문차사가 대행을 통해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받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경매 리스트나 이런 상세 정보 또한 회원사 전용이기 때문에 일반인분들은 볼 수가 없어요. 이 회원사 가입하는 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매매 사업자 등록증도 있어야 되고 연회비도 내야 되고 등등 까다롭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고 있어요. 제가 조금 힘들지 몰라도 제 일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시면 이렇게 다 똑같이 항상 한결같이 최대한 열심히 다 답변 남겨드리고 열심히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받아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고객님께서는 네, 이제 상세 정보 받아보시고 이렇게 관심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매매 시장 시세표, 시작가, 예상가 이런 것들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최종 입찰가 뭐 4,300 정도 생각합니다. 2113번 정보 조회 가능할까요? 이 차량을 낙찰받았죠. 그래서 바로 제가 상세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또 보내드렸습니다. 2113번 실차 봐달라고 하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과 점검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직접 사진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외판 상태 어떻고, 타이어 상태 어떻고, 내부 상태 어떻고, 옵션 사항 어떤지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점검 의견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매매 시장 시세표, 시작가, 매매시장 시세 예상가 뭐 이런 것들 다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경매장에서 제가 이렇게 사진 찍어드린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일반인 분들이 경매장에 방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저와 함께 같이 실차 점검하고 같이 경매 입찰하셔도 되고요. 방문이 힘드신 분들은 대리입찰 위탁을 통해서 이렇게 경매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찰하겠습니다. 네, 구철수입니다. 제가 이렇게 남겨드렸죠. 제가 이렇게 시작가 10% 계약금 입금 안내를 해드렸고요. 이렇게 계약금 확인 후 경매 진행을 했습니다. 네, 입금 확인되었고요. 경매 진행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고요. 얼마에 낙찰받았냐? 굉장히 저렴한 4,680만원에 낙찰받았습니다. 이땐 재고운용 사태 건으로 인하여 네, 굉장히 저렴하게 제가 낙찰받아드렸고요. 너무 싸게 되었네요. 곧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재고운용 끝물 혜택 받으신 듯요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피부로 와닿죠. 맨날 하는 게 이 경매 업무고 낙찰가를 맨날 맨날 보는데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게 눈에 보였어요. 그런데 아직 마지노선이 남았거든요. 네, 그런데 굉장히 이때도 싸게 잘 받았죠. 그래서 제가 이 낙찰가나 이런 것들 피부로 다 느끼고 있습니다. 이거 낙찰되는 게 뭐냐? 도매가예요. 왜 그러냐? 여기서 낙찰받은 게 매매 시장으로 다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마진을 붙이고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 것도 차값에 붙고, 그리고 이제 후처리 비용, 상품화 비용이라고 하죠. 뭐 광택 도색 뭐 이런 것도 차값에 붙을 거고, 그리고 할부 피, 네, 할부 이율이죠. 금리 이런 것들도 차값에 녹을 거고, 네, 이런 것들이 다 녹아지기 때문에 네, 마진을 더 많이 붙여서 판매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저희는 그런 몇 단계가 삭제가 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네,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경매 대행이요. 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렇게 싸게 낙찰받으니까 제가 조금 자랑 한번 할게요. 기프티콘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이 받았습니다. 스타벅스부터 해서 진짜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네, 그래서 아직 다 쓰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쓸 시간도 없어요. 네, <laughs> 이런 기프티콘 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굳이 기프티콘 안 쓰셔도 된다. 차라리 소개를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저한테는 더 도움이 된다. 네, 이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물론 성의는 받아야 되겠죠. 네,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요렇게 낙찰받으면 끝이 아니라 이전 및 후처리까지 다 신경 써드리고요. 제일 먼저 하는 게 요렇게 외부 성능을 맡아서 경매장 점검 의견과 비교를 합니다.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은 저 문차사가 클레임을 걸어서 경매장에다가 환불 또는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일정도 알려드릴게요.
각 요일별로 각 다른 장소가 열리고요. 이 대기업 사설 경매장 어느 경매장인지 어느 장소에서 열리는지 참고하도록 하시죠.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경매 일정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불박 이런 것도 한번 추천해주세요 해서 이런 것들 다 신경을 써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신경을 써드리고 있고요. 네, 이제 탁송까지 안전하게 잘 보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차량 받으시러 오시기 바쁘셔서 네, 탁송으로 보내드렸고요. 이 말은 즉 전국 어디서나 문차사를 통해서 경매 대행을 통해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입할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직 출발 전이니까요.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네, 궁금합니다 라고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네, 그래서 출고 준비 다 돼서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네, 차량을 보내드렸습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다 하고 탁송기사님 전화 갈 겁니다. 이렇게 중간 보고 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하고 사진 찍어 드리면서 중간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차량 안전하게 잘 받으셨고요. 네, 굉장히 만족한다 하시면서 차량을 깔끔하게 잘 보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클리닝까지 다 하셨어요. 네, 이런 사진까지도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 경매차사, 문차사, 낙찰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제 거 밴드는 영상 본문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본문, 네, 더보기 눌러주세요. 하단에. 그러면 링크 나올 거예요. 네, 그리고 댓글에다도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고 운영에 대해서 과거에 왜 이렇게 재고 운영이 뭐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 G80 낙찰후기 영상도 같이 올려놓을게요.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저 경매차사, 문차사, 낙찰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